번영을 마음을 담아서 배지와 타이슬링을 착용해 주고
와 가장 관계가 좋은 이철우 도지사님, 또 임종식 교육감님, 또 주낙영 경주시장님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오전에는 경북 지역에는 비가 조금 왔습니다. 우중엔 돌아가실 때 조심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회복한지 구별이 잘 안 되는 이춘우 위원장이 이제 누가 이길지 모르지만 굉장한 이 자기 스스로 자존감을 높이는 겁니다. 되는데 지방자치는 제자리를 걸어요. 저 도지사 해보니까 중앙정부에서 다 간섭합니다. 중앙 권력을 좀 내놔라. 안 내놓습니다. 공직자들도. 서울도 지방입니다. 우리 권한을 우리가 찾아서 이제는 경주가 이번에 에이펙을 하고 나면은 세계적인 도시가 됩니다. 대구냐 경주냐 뭐 이런 식으로 경쟁이 되는 시대에 지방정부가 살아있어야 됩니다. 자, 모든 예산이나 뭐 예산 집행하는 거 이런 것들이 싸우는데 이건 다 중앙정부에서 시키는 것만 하는데 의회에서 그래가지고는 자기들이 역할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런 논의가 많이 되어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논의가 펼쳐지는 의회 운영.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네, 지방자치 강화를 위해서 그 자립도를 높일 수
특히 그중에 교육도 빛났습니다. 화랑도 교육이라는 이 빛나는 교육.
감사드리고 오늘 경주하신 위원장님들, 이는 보금단 일원에 걸쳐서 열리지만 우리 행사의 가장 하이라이트를 할 수 있는.
시간 전해주시고요. 두 분의 모습 정다운 대표의 작품인데요. 바로 이곳 경주 남산마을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러분 두 분께도 함께 의미 있는 세종 특산품이기도 합니다. 30여 년간 정성으로 빚어낸 고소한 정겨움이 담긴 마을.
카메라 앞에 보실게요. 네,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그대로 화이팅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카메라 보실게요. 하나, 둘, 셋. 잠시만요. 그대로 손 들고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내빈분들 천천히 좌석으로 모시고요. 시도의회 위원장님들의 기념.
카메라 보실게요. 네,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